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어요. 개나 돼지의 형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죠. 참 행복했어요. 모든 걸 다 우리를 위해 만드셨어요. 산의 나무, 공중의 새, 바다의 고기 다 우리를 위해 만드셨어요. 참 행복했어요. 그런데 이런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죄로 말미암아 끊어져 버렸어요. 죄의 결과로 우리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우리 인생은 고난이 시작이 되었어요. 죄의 결과로 하나님을 떠나, 떠나면서부터 우리 인생은 질병이 찾아왔어요. 이름도 알 수 없고 이유도 알 수 없는 수많은 질병들이 찾아왔어요. 하나님을 떠난 죄의 결과로 우리 인생은 저주 아래 살게 되었어요. 저주라 하면 인생이 내 뜻대로 안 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원치 않는 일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죄의 결과로 우리 인생은 정신적인 질환이 찾아왔어요. 사람이 멀쩡한데 미치는 거예요. 사람이 멀쩡한데 우울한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공황장애가 찾아와요. 하나님을 떠난 죄의 결과로 우리 인생은 죽음이 찾아왔어요. 모든 인생은 이런 굴레 속에서 태어나서 여기서 살다가 여기서 죽어요. 아무런 대책도 대안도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길을 찾지요. 어떤 사람은 절에 가보는 거예요. 해결될 수 있을까요? 안 돼요. 왠고하면 이 모든 문제는 하나님을 떠난 죄의 결과로 온 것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점을 쳐보죠. 해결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인생의 이런 문제는 하나님을 떠난 죄의 결과로 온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은 길을 찾다가 길을 찾지 못하니까 운명으로 돌려버려요. 야, 인생 이렇게 살다가 죽으면 끝나는 거야. 운명으로 돌려버리는 거예요. 그래도 그렇지 인생에 이런 문제가 있을지라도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니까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사는데? 그래, 돈을 많이 벌면 행복할 수 있을 거야. 돈을 목적으로 열심히 일을 해요. Two job, three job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손에 쥐어보지만 행복이 와주지 않아요. 어, 그럼 내가 명예가 없어서 그런가? 내가 권세가 없어서 그런가? 돈은 있으니까 명예와 권세를 목적으로 국회의원도 되고 대통령도 되어보지만 행복이 와주지 않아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왜 그러냐면 여기를 보세요. 물고기는 물에서 살아야 행복하잖아요. 나무는 땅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야 행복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서는 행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죄의 결과로 인생에 이런 문제가 왔고, 어, 왔다면 다시 하나님을 만나면 해결이 돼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곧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왜 예수님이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시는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내가 지은 모든 죄, 우리 선생님들이 지은 모든 죄를 대신 갚아주셨어요. 대신 담당해 주셨어요. 이 예수님을 우리가 마음속에 모시면, 어, 우리는 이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면 여기 있던 내가 이쪽으로 옮겨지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요, 이때부터 진정한 행복이 축복이 시작되는 거예요. 어떠세요? 선생님들은 여기 계세요? 여기 계세요?
중간에요.
그럼 저를 따라서 다섯 마디만 기도하시면 돼요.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오랜 세월 방황하다가 이제 돌아옵니다. 예수님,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제가 믿습니다. 이 시간 예수님을 내 마음의 구주로 모셔드립니다. 내 안에 들어와 주세요. 이제부터 영원토록 나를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